그림과 같은 상황이 주어졌습니다. 이때 선분 엠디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팁을 보겠습니다. 사각형과 외접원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이다. 그리고 닮음을 쓸 수 있습니다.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닮음이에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그 다음에 할선의 정리 P 곱하기 Q는 R 곱하기 S. 자, 원주각 이런 걸 쓸 수 있습니다. 자, 문제 돌아가서 필요한 거 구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당장 X를 구하는 게 보이지 않아서 그냥 구할 수 있는 것부터 구하자 그런 생각. 코사인 바크는 팔분의 칠 바크. 자, 이 각을 세타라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길이를 네모라고 하고요. 코사인 정리를 써보겠습니다. 따라서 이의 제곱 사는 네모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구 마이너스 이의 삼 곱하기 네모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팔분의 칠로 주어졌습니다. 따라서 영 네모의 제곱 넘어와서 계산하면 오가 되겠고요. 자, 마이너스 육에다가 팔분의 칠을 곱해보면 이, 삼은 육, 이, 사, 팔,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일 네모가 되겠습니다. 양쪽에 사를 곱하겠습니다. 사 네모 제곱 마이너스 이십일 네모 플러스 사, 오, 이십. 아, 인수분해가 잘 돼야 될 텐데 이거 감싸봐. 아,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육. 자, 그래서 네모는 사분의 오하고 사가 되는데요. 문제에서 요 네모는 삼보다 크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 당첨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길이는 이, 이 길이가 이가 되겠죠. 여기서 갑자기 할선의 정리가 보입니다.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 따라서 우리는 이 길이를 x분의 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x분의 사라고 세팅을 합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코사인 정리를 한 번 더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x제곱분의 십육은 이의 제곱 사, 삼의 제곱 구, 마이너스 이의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팔분의 칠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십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해 보면 사 곱하기 삼에 팔분의 칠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일 되겠네요. 요거 계산하면 이십육에서 이십일, 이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x제곱분의 십육은 이분의 오가 되고요. 이분의 오의 x의 제곱은 십육이 되고요. x의 제곱은 십육 곱하기 오분의 이가 됩니다. x는 사의 루트 오분의 루트 이가 되고요. 루트 오, 루트 오 유리화를 합니다. 따라서 오분의 사 루트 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